어? 운전을 어떻게 하는 거야?
운전 좀 살살 할 수 없냐?
아, 그게 아니라요. 저기 앞에 사고 난 것 같단 말이에요.
앞쪽에서 발생한 접촉사고 때문에 차를 멈춘 봉순.
미치겠.
그런데
야, 창문 내려봐. 아니, 눈가리를 어디다 달고 다니는 거야 진짜.
운전자가 여자인 것을 확인하자
차를 갑자기 세워서 제가 브레이크 밟았는데
브레이크?
갑자기 언성을 높이기 시작한 남자. 그리고 급기야
야, 내, 내려. 안 내려? 내가 들어간다.
폭력까지 쓰고 마는데
자, 가자. 아줌마한테 갈로 가자.
아, 그만하세요.
참다 못한 봉순이 나서 보았지만
프렌드. 와, 사이 너무 좋다.
역시나 역부족.
조그만 해가지고 둘이 똑같네. 어?
뒤이어 외제차를 모는 남자가 나타나자
뭐 하는 거야?
그제서야 찌질한 조댕이가 멈췄죠.
아, 재수없네 진짜.
남자한테는 찍소리도 못하는 게 에이 찌질한 놈.
시덥잖아.
와, 저것들은 완전 쌍으로 미쳐가지고. 어?
그렇게 이 사건은 일단락되는 줄 알았지만 그런데
아저씨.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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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세상 뭐야?
아이, 아저씨 시끄럽고요. 조용한데 차나 좀 세워봐봐요.
아니 여기 왜 탔대? 무슨 큰일 나면 어쩌려고?
조용한데 좋지. 조용한데 사람 없는데 그래.
큰일이 나긴 하죠.
내가 참으라 그랬는데.
어디, 어디 가려고?
봉순에게 말고
자, 갑니다.
어? 왜?
잡아요.
바로 이 찌질남에게. 자고로 인간은 추억을 먹고 산다라는 말이 있죠.
여자한테 뭐라고 할 때는 아주 그냥 뭐 쌍욕에 협박에
어릴 적 뺑뺑이를 타던 추억을 강제 소환시키며
남자가 뭐라고 뭐라고 하니까 아주 그냥 막 이렇게 쏠더만요. 에?
정의 구현을 실현한 봉순.
아우, 들어.
그리고 며칠 뒤 어? 너 지금 그럴 때가 아닌데? 네, 너 그럴 줄 알았다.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자신의 힘을 숨기기 바빴던 은둔형 S급 히어로인 봉순.
저런 손을 보고도 지나쳐야 하는 내 안에 나와 또 다른 나와의 싸움으로 이십칠 년을 버텼다. 참을 수 있는 건 비겁해도 참았다.
그러나
그 오토바이 훔친 놈 제가 잡겠습니다.
네가?
회사 대표인 민혁을 협박범으로부터 지키는 일과 자신이 살고 있는 도봉동에서 끔찍한 연쇄 납치 사건이 벌어지자
조금만 기다려. 내가 곧 새 친구들을 만들어줄게.
제발 집에 보내주세요.
이 힘 제대로 쓰고 싶어졌어요.
숨겼던 자신의 힘을 쓰기로 결심했고 또다시 사건이 터져버리고 마는데 범인의 타깃이 되고만 봉순의 친구 경심. 무자비한 폭행은 멈출 줄 몰랐고 자칫하다간 목숨을 빼앗길 수도 있는 절체절명의 순간
안녕하세요.
다행히 제때 나타난 S급 히어로 봉순.
내 친구한테?
그렇게 진심발차기를 맞은 범인은 범행에 실패하자 도주를 하고 말았죠.
경식아!
네. 그리고 며칠 뒤
어, 뭐야? 경찰! 당신을 도봉동 납치 사건 피의자로 긴급 체포합니다!
드디어 범인을 찾아낸 경찰. 그러나 경찰이 잡은 건
네가 그 원장이랑 통화를 세 번이나 했다는 기록이 있는데 어디서 우리 발이요?
범인이 아니었죠.
통화했죠, 당연히. 그 술집 주차장을 몰라서 전화. 술집에 도착했다고 전화. 가보니까 없으니까 전화.
범인에게 얼굴이 노출이 되고만 봉순.
얼굴 전체가 마스크였는데 내가 봤어. 그 눈.
혹시나 범인이 찾아올 수 있었기에 보안이 철저한 민혁의 집에서 잠을 청했는데, 그러나 민혁을 위협하는 검은 손, 그리고 봉순까지 위협하고 마는데, 그러나 결과는 역시나 오히려 더 실신이 되는 건 괴한들이었습니다.
일어나요, 빨리.
그리고 다음날
일은 잘 처리했어.
어젯밤 침입을 한 괴한에게 전화를 건 의문의 남자.
오늘의 주주총회야. 참석 못하게 잘 잡아두고 있어.
그의 정체는 바로 민혁의 집안일을 대신해주는 사람이자
그나저나 도봉순은 잡았어? 도봉순이 더 중요해.
도봉순이 왜 더 중요해? 뭐냐 너.
봉순이 아작을 낸 조폭의 두목인 백탁이었습니다.
그 당신 직원이 일을 한다고 하긴 했는데 내 직원이 잡아버렸다. 어떡하냐. 배우가 누군지 알려주면 경찰에 안 넘기고.
백탁은 어쩔 수 없이 협박을 사주한 사람을 넘겨줄 수밖에 없었고,
이제 집안 싸움은 알아서 해.
드디어 자신을 괴롭힌 협박범의 실체를 알게 되는데,
일을 뭐 이따위로 하는 거야, 응?
맙소사!
그러니까 네가 깡패 수준을 못 벗어나는 거야, 알아 이 새끼야?
범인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인물이었습니다.
돈 받아 처먹었으면 제가 좀 해야 될 거 아니냐, 응? 대답해 이 새끼!
들어가라고! 들어가!
배다른 형제라는 이유로 늘 괴롭힘을 당해야 했던 민혁.
울지 마! 들어가!
열어줘.
그런 그에게 유일하게 손을 내밀어준 둘째 형은
이러지 마, 형! 이러지 마, 경환아! 민혁이 숨 막힌단 말이야!
그가 유일하게 믿을 수 있는 존재였기에
너한테 줄게.
그의 배신으로 민혁은 억장이 무너져버리고 말았고,
그렇게 그 자리 원했어. 차라리 나한테 달라고 말을 하지.
이 모습이 안쓰러웠던 봉순은 한 가지 제안을 하는데,
대표님, 우리 기분 전환하러 갈까요? 네? 막 미친 사람처럼 막 여기저기 막 쏘다니고 그럴까요? 네?
그래, 이럴 땐 맛있는 거 먹고 콧바람 쐬는 게 최고긴 하지. 아니 근데 아무리 봐도 이상하단 말이야. 민혁은 게이라고 했는데 왜 봉순을 좋아하는 것처럼 보이지?
엄마 안녕.
엄마한테 보여주고 싶은 사람이 있어서 같이 왔어.
게이는 개뿔. 그저 증권가에서 만들어낸 찌라시가 귀찮아 대처를 안 한 것뿐이었던 것.
아니 그냥 세상에 대표님 속이면 대표님도 그냥 아, 잘 속았다 하고 그냥 웃으면서 넘기라고요.
민혁은 봉순에게 점점 빠져들었고 봉순 또한 그가 싫지 않았습니다.
야, 느끼지 마. 훈련이야, 훈련.
이제 협박범도 잡았겠다. 둘이 꽁냥꽁냥만 하면 되겠네. 그러나 아직 해결하지 못한 일이 있었으니
아이씨.
아직도 잡히지가 않은 도봉동 연쇄 납치범.
넌 일곱 번째 나의 신부야. 넌 영원히 내 불멸의 신부로 남게 될 거야.
일곱 명의 여자들을 납치해 자신의 신부를 만드는 것이 목표였기에 그는 포기를 몰랐고
좀 전에 주사 맞았는데?
급기야
그건 또 무슨 주사예요?
봉순이 있음에도 또다시 피해자를 납치하려 드는데
당신 의사 아니지?
뒤늦게나마 봉순의 소리를 듣고 경찰들까지 앞세 황급히 그를 뒤쫓아 보았지만 마치 제 집인 양 경찰들까지 나돌려버렸고 이번에도 범인은 유유히 빠져나오고 말았죠.
도봉동 여성 연쇄 실종 사건이 또 다른 사건 발발로 새로운 국면을 맞이했습니다.
며칠 후 경찰과 봉순을 비웃기라도 하는 듯 또다시 실종 사건이 발생하며 점점 미궁에 빠져만 가는 도봉동 연쇄 납치 사건.
울지 말라니까!
그런데 이상하죠? 경찰의 수사망을 피하는 것은 물론이요, 오히려 갖고 놀고 있다. 그리고 밝혀지는
집에 가고 있는 길이었어요.
충격적인 진실.
왼쪽 골목길에서 살려주세요라는 소리를 들었어요. 제가 다가가니까 여자를 발로 짓뭉개고는 바로 도망갔어요.
처음 납치를 시도하다 길을 지나던 목격자가 나타나 실패를 했었던 범인. 유일한 사건 현장을 목격한 목격자의 진술과
이상한 냄새가 났었어. 아스팔트 깔 때 나는 냄새 있잖아.
아스팔트?
봉순의 진술을 토대로 수사를 이어가고 있었지만 범인은 바로 눈앞에 있었고 그가 목격자 행세를 한 건 다름 아닌 씨씨티비를 해킹하기 위해서였죠.
가시죠.
모든 수사 진행 상황을 실시간으로 볼 수 있었기에 자유롭게 범행을 이어갈 수 있었던 범인.
극단 배우들이랑 스태프들한테 붙어갖고 좀 더 파보고.
그리고 급기야 이젠 봉순까지 노리기 시작하는데, 그러나 봉순은 이런 사실을 알 리가 없었고, 그리고 얼마 뒤 드디어 사고가 터져버리고 맙니다.
전화를 받자 놀랍게도
경심아, 엄마가 납치됐대. 어?
이런, 엄마가 납치되었다니.
전화해봐, 얼른.
야! 경찰한테 신고해야지, 이거도.
아, 안 된대. 경찰한테 신고하면 안 된대. 어? 엄마! 야!
납치범에게서 엄마를 구하기 위해 봉순은 홀로 범인에게로 향했고
엄마!
약속된 장소에 도착을 하자 놀랍게도 연쇄 납치범이 아닌 백탁이 그녀를 기다리고 있었죠.
엄마 잡혀간대, 봉순아!
그렇습니다. 조직의 이름에 똥칠을 한 복수를 하기 위해
들었지? 우리가 네 엄마를 지금 납치하고 있어. 어, 그러니까 빨리 우리가 찍어주는 주소로 빨리 와야 돼.
봉순을 보이스피싱으로 불러냈던 것.
그쪽 때문에 우리 조직의 명예가 똥똥에 처박혔어! 그래서 이번에 정식으로 제대로 한번 붙어보자. 아, 아, 잘못했어요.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라고 하는 동영상 하나 찍자.
좋아요, 그럽시다.
자, 자, 뭐, 뭐.
그럽시다, 좋아요.
아, 진짜?
아니 근데 괜찮겠어? 호두마냥 어디가 와자작 아작이 날 것 같은데. 그래 조폭 vs 봉순의 맞짱이 시작되는데
들어와.
시작해, 시작해, 시작해.
과연 조폭들은 봉순을 이기고 떨어진 명예를 회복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봉순은 도봉동 연쇄 납치범을 잡아낼 수 있을까요? 로맨틱 코미디 드라마다운 달달한 사랑 이야기와 코믹함은 기본이요, 범죄를 추적하는 스릴러 요소까지 들어있어 다양한 재미를 주고 있는 드라마 힘쎈여자 도봉순.
갈까? 오빠랑?
가요.
일 화부터 사 화를 담은 저번 영상에서는 그녀의 힘의 비밀과 흉악범죄의 시작이 그려졌다면 이번 오 화부터 팔 화에서는 드디어 밝혀지는 민혁의 목숨을 위협했던 협박범의 정체와 도봉동 연쇄 납치범의 목적과 얼굴이 공개돼 궁금증 해소와 함께 새로운 스릴러적 재미를 선사하고 있죠.
이 한 걸음이 두 사람 관계를 바꿔놓게 되지. 이렇게.
앞으로 펼쳐질 봉순과 민혁의 사랑 이야기와 진짜 범인은 어떻게 잡힐지가 가장 기대가 되는 포인트이지만 힘쎈여자 도봉순하면 바로 이 장면을 빼놓을 수 없죠.
아우! 이게 사약이지 커피니? 난 커피 단맛에 먹는다고!
아까 설탕 한 스푼이라고.
이게 진짜 따박따박 티스푼으로 한 스푼이 아니고 밥숟가락으로 한...
도봉순 이름 석자만 들어도 오줌까지 지렸던 김광복이 어떻게 봉순과 함께 일하게 된 것인지 새로운 씬스틸러로 등극해버린 이들의 케미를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도봉순한테! 아니, 왜 우리를 이렇게 괴롭히니 걔는? 이제 도봉순은 여자가 아니야! 우리 적이야! 악이야!
내 힘을 그 자식들을 쳐 부수는 데 쓸 것이다. 난 힘센 여자 도봉순. 어, 예, 빠샤!